나의 소중함을 깨달아라. 아, 뱀버러지 골드 증강. 오, 오닛? 서웨인? 이번 쌀먹은 정복자. 정복자가 또 쌀먹의 정석이지. 빠밤. 아, 노맛. 그냥 파이트머니 먹고 템이나 풍족하게 갈까? 아, 쌀먹 실패했는데요? <laughs> 일도 못 먹었어. 쌀이 안 먹어져요. <laughs> 그니까요. 쌀이 흉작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기타대 쪽으로 생각해볼게요. 템이 근데 맛이 없네. 오? 정복자, 정복자 쌀먹은 해야 해! 그럼 엎치자, 이거 그냥. 엎치고. 정복자 쌀먹은 해야 해. 스웨인이 생각보다 대천사가 좀 안 어울리는 게. 오. 오, 트페야. 아, 까비. 좀 안 어울리는 게 스킬 쓰는 동안 mana가 안 차가지고. 스청, 철퇴. 아, <laughs> 골레마. 골레마 먹긴 좀 그렇고. 기타 되니까 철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너무 많아, 철퇴가. 음, 칠 렙내로 쳐야 돼. 대천사 특패 넘겨주고. 쇼진, 복원, 대천사 뭐 그렇게 주면 될 듯. 비에프. 오, 게다가? 게다가 이거야, 일라오이야. 메토링. 아주 맞돌이에요. 좋아, 지금부터 연승이다. 그리고 썬파 하나, 아, 썬파 있네 이미. 굿신. 고전압 스웨인이다. 삼고전압이다. 고전압을 맞아 죽는다. 고전압에 맞아 죽고 있어. 아니, 삼고전압 뭔데 이거. 아니, 파이트머니 먹었는데 파이트를 못하네. 오, 안 봤어. 안 봤어. 지금 들어갈 데가 없다. 좀만 기다려. 칠레벨 넣어줄게. <laughs> 연패 파이트머니. 창조 손해 중. 오, 드디어 이겼어. 파이트머니에 일 승 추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승 했는지 궁금하다. 어... 일단 칠 렙. 어, 녹턴 나왔다. 암바사템? 피바? 아! 가고일 줬어야 됐는데. 아이, <laughs> 피바를 줘버렸네. <laughs> 아니야, 이번에 이기고 파이트머니에서 먹으면 돼. 어, 그럼 해결이야.
어, 조금 세진 것 같아, 그래도. 아, 썬파 이온 구원이야? 아, 그래. 템조, 템조 템. 강력한 보호막. 기분이 났나? 보호막도 괜찮은 게 기타대가 보호막이 씌워져서. 아, 근데 트페가 내구력 얻어서 어디다 쓰나 싶기도 하고. 돌려. 아, 이런. 그러면 결속 가자. 오, 그래, 열심히 이기는 중. 템조! 드디어! 쌀먹. 아, 쓸데없는 거 나왔네. <laughs> 흠. 슬큰지. 어? 나 왜 이렇게 높아? 아, 이거 일 등이 트럭이구나. 어, 뭐야, 나 왜 이 등이야? 이상하다. <laughs> 그거 뭐 칠 등이었는데? 잠깐만, 그러면 안바싸, 안바싸 줘야 되니까. 그래. 안바싸 나중에 정손 주려고. 오오오오. 일라가 이성이 떠버림. 트페가 안 나오지, 근데? <laughs> 트페가 나와야 되는데. 야, 일 등! 와, 얘 고전압이 트럭이야. <clears throat> 빠밤. 아, 요새와 먹을까, 그냥. <laughs> 요새와 너무 노잼이야. 불덩이? 불덩이 좋아요? 어, 불덩이다. 불덩이 좋다니까 한번 믿어봅니다. 불덩이 트페 간다. 불트. 오, 불, 오, 불덩이가 날아간다. 불덩이 슛! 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불덩이 슛! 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불덩이 슛! <laughs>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오, 나쁘지 않은데? 아, 트페 마나통이 딱이야? 어쩐지 저거 뭐야. 스킬 쓸 때마다 불덩이 날아가더라. 근데 문제는요? 오? 아, 또 일라오이? 또 너야? 요즘 일라오이 왜 이렇게 나 좋아해. 문제는 우리 <laughs> 트페 삼성이 안 붙어요. 어, 트페. 노크턴은 필요 없어. 어? 아, 뭐지 이거? 안 뱃사. 일단? 우후후, 쓸건지 안 나왔어. 오테틱으로 가죠. 오, 여기 세다. 아, 이거 트페를 삼성을 찍어야 되는데. 일부러 돈 써서라도 좀 찾을까? 돈 써 찾자. 아이, 안 나오네 이거. 근데 <laughs> 일라오이가 너무 많이 나왔어. 어, 이상한 애가 일곱 마리 있어요 지금. 팔긴 좀 아깝죠?
팔레 가서 기타, 사기타대 넣으면은 근데 또 다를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안 뜰까? 정말 안 뜨네. 왜 안 뜨지? 야, 잠깐만! 가렌 한 마리 남았다, 여기. 근데 저기도 음흉하게 가렌 모으고 있었네. 아, 정찰 살짝 안 했더니 트럭이라서. 핑 찍어줘, 핑 찍어줘. 어, 이거, 이거. <laughs> 애들 막 핑 찍는다. <laughs> 가렌 떨어뜨려 놓은 거 봐. <laughs> 혼란을 주기 위한. 오, 일라오이다! 그러면 그 틈새를 타서 나는 몰래 일라오이 먹기? 어, 근데 얘가 뭔가 좀, 오, 좋아. 틈새를 타서 내가 일라오이 삼성 찍기. 어때? 오! 우와! 어, 형이야! <laughs> 어, 형이 먼저 찍었어. 어, 가렌 견제시키고 일라오이 삼성 찍어버렸어. 어, 이제 가렌 사야겠다. 근데 저기 가렌 붙으면은 내가 질 것 같아. 저기 덱이 세가지고 가렌 붙으면 아마 내가 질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우리 딜러가 없어. 트페 한 번만 던지고, 그렇지. 그럼 이제 일라가 알아서 잡아주지 않을까? 좋아. 뿡. 좋아. 얘들아, 가렌 견제하고 있니? 가렌 견제해, 얘들아. 난 이미 늦었으니까. <laughs> 미안하게 됐다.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얘가 일라 견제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가렌도 한 장 견제해도 뜰 수가 있단 말이야. 뜨, 뜨나요? 선생님? 어, 우리 둘만 남았어요. <laughs> 그래요. 좋네요. 칠렙에 무슨 일라 삼성. 아니, 나도 당황스러워. 트페랑 로리스는 붙지도 않고. 어, 트페 떴다. 로리스 가나? 오, 떴다, 떴어, 떴다, 떴어. 가렌은 왜 안 뜨냐? <laughs> 왜 안 뜨지? 이러네. <laughs> 캉 운팔. 아. 와, 일라 피통 봐. 좋아, 나 이제 기타 덱까지 넣었어. 내 덱은 완벽하다. 여기서 더 완벽해질 순 없어. 또 못 찍었어? <laughs> 어, 왜 안 뜨지? 난 주고 싶어, 기회를 저 녀석에게. 가렌을 찾으며. <laughs> 아, 진짜 왜 안 나오냐? 나올만한데.
<laughs> 삼성대전 보고 싶은디. 아, 왜 안 뜸? 님 진짜? 아, 뜰만한데? 왜 안 뜨냐? 아, 이상하다 진짜. 어, 근데 얘 왜 이렇게 세지? 잠깐만. 내가 지나? 어. 일라야, 힘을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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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질 뻔했어, 질 뻔했어, 질 뻔했어. 안 떠? <laughs> 아, 진짜 왜 안 뜨지? 어이구, 나한테 한 장이 있었네. <laughs> 아, 이거 풀걸. <laughs> 제가 갈게. 자, 마지막 남은 한 장을 찾아볼까? 떴니? <laughs> 안 떴냐? 아, 개웃기다. 아니, 가렌 아까부터 저거였는데, 한 장이었는데. 와, 드디어 에메랄드! 아, 나 근데 난 진짜로, 난 이 등 해도 승급할 것 같아서 저 친구한테 기회를 줬는데요. <laughs> 아, 안 뜨네요. 음, 정말 아쉬워요. 아, 좋았다. 어, 이십육 본 거 보니까 이 등 했어도 승급했을 것 같아. 좋았다. 너무 재밌었네요.